어? 왜 안 열려? 세비야 일요일입니다. 어제만 해도 비가 많이 오고 많이 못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아요. 여유로운 일요일의 세비야를 한번 느껴보려고 합니다. 이야, 날씨 엄청 좋은데? 세비야 있는 날 중에 날씨가 제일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세비야 대성당 쪽으로 가서 거기 근처에 있는 루프탑에서 대성당을 보면서 좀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이 삼월 십일인데 날씨가 거의 봄가을 날씨예요. 근데 진짜 딱 반팔만 입고 나와도 딱 괜찮을 정도의 날씨인 것 같습니다. 네, 요번에 갈 루프탑이 여기 꼭대기에 있는 루프탑이에요. 여기 루프탑에 가면은 저기 위에 있는 히랄다 탑이 바로 보인다 하더라고요. 누나랑 엄마는 아침에 누에보 광장 둘러보고 오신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라테라사 델 에엠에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쉬면서 하는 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한 거 많이 봤다? 여기야?
어, 여기야.
응.
Hola.
Hola, buenos días.
Sí, listo.
Adelante.
Ah, nosotros queremos ir a la terraza del E M.
Hola.
Sí, gracias. Gracias.
엄마 동관이 괜찮아? 아, 걸어 올라가세요. No. 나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이름이 아니었어. 호텔에서 루프탑까지 어떻게 먹은 것 같아. 이렇게 연습. 그리고 사실
와, 대박.
To stay here all night. I wonder, do you feel it too? Magic between me and you.
와, 여기서 보니까 히랄다 탑이 정말 더 가까이 보여요. 근데 여기는 진짜 저녁에 와도 괜찮겠다.
If I feel the same.
메뉴가 있는 것 같아, 큐알코드.
아,
저는 무조건 이런 데 오면 무조건 모히또예요. 제가 알고 있는 칵테일 중에 제일 맛있는 건 모히또밖에 없어서 저는 <clears throat> 항상 모히또밖에 안 마셔요.
전 저렴한 cerveza를 하겠습니다. 나도 cerveza.
뭐 간단하게 먹을 만한 거 물어볼까?
아니, 어, 우리 밥 먹으러 가야지 이제.
아, 여기서는 그러면 간단하게 술 먹고 가자. Buenas tardes. Nosotros queremos una mojito y dos cervezas, pero tiene, ah, ¿tiene clara?
아니, clara 있는지 물어봐.
Clarita, sí.
Sí, dos clarita y un mojito.
어.
Total tres, por favor.
Dos claritas y un mojito.
Sí, perfecto.
예. Perfecto. Perfecto. 사람 엄청 많이 오지?
근데 여기는 좀 일찍 오셔야 되는 게 전문점 사람들이 더 많이 와서 좋은 자리 차지하시려면은 일찍 오셔야 돼요.
나도 찍어줘. 다시 찍어. 여기. 다시? 나 팔 좀 어떻게 좀.
어, 우리 건가 보다. 저거 맞아?
응, clara.
Mojito para ti. Gracias.
잘랑잘랑 엄청 많이 어, thank you.
Pero tengo una pregunta.
Dígame.
Gracias, pronuncia gracias, es, está bien.
Gracias.
O gracias, es que es correcto.
Es gracias.
Porque yo viví en Guatemala, porque yo, sí, yo aprendí español en Antigua, pero ellos me enseñó gracias.
Guatemala.
Pero mi hermana me dijo que ellos dicen gracias. <laughs>
Sí, eh, los latinos no pronunciamos el gracias, la C, la pronunciamos como es.
음. 음.
Entonces, eh, lo correcto es como lo dicen aquí, es como gracias.
Ah, ok, ok, gracias.
Gracias. Gracias.
Nada.
¿De dónde eres?
Bolivia.
Bolivia. Ah, yo, yo conozco Bolivia. Yo fui La Paz y Uyuni.
A La Paz. Al- claro, el, el Salar de Uyuni está en La Paz, es la ciudad blanca.
Sí. Muchísimas gracias.
우윤이, 우윤이,
Que tengas buen día.
Nada.
사막.
Igualmente.
야, 여기 진짜 많이 준다. 응. 거기에 두 배를 주는데.
양 많아요?
어, 맛있어. 계좌. 가격이 있는데.
어제 두 배를 주네.
누나의 문제 물어봤지? 라틴 사람들은 gracias라고 하고 얘네들은 gracias.
Gracias. 로마에 오면 로마법을 따라야 돼. 난 gracias라고 하겠어.
난 gracias라고 하겠어.
여태 먹어본 모히또 중에 제일 맛있게 생겼어. 일단 비주얼이 일단 합격이야.
어.
내가 보기에도.
라임이 들어가 있다. 합격.
근데 진짜 애플민트 많이 들어주, 많이 들어가 있다, 그치?
그러면 시금치 순이야.
여기 술도 많이 타줬어. 술도 진해.
합격했구만.
아까 타는 거 봤거든? 타다가 이렇게 조금 모자랐나 봐. 다시 까가지고 더 부었어.
어.
그치? 내가 먹었던 모히또 중에 제일 맛있는 곳이야.
진해.
여기는 흑구름, 바로 여기는 날씨 맑음.
근데 이 정도면 딱 좋아.
아, 좋아.
어제 비가 계속 조금 조금씩 계속 내려가지고 힘들었어.
우리의 옷은 우비였어.
모히또 한 잔 먹으면서 히랄다탑 보면서 먹으니까 여유롭네요. 네, 여기서 다 먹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나 얼마 나왔을지가 궁금해.
어, 나 너무 추워. 한 사십 나왔을걸?
좀 비쌀 것 같아. view값 때문에 많이 비쌀 것 같아.
엄마 맘에 드는 남자 못 찾았어?
아, 이상한 소리들 하고 있어.
난 싫어. 난 남자 귀찮아. 난 아빠는 좋아.
여보, 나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신도림역인 줄 알고 내렸는데 신림역이야. 여보, 추워. 언제 와? 앞에 에피소드를 들어야 돼. 오지 말래. 오지 마. 알아서 갈게. 오 분 뒤. 추워. <laughs> 전화 끊었어. 아빠 가고 있어요. 진짜 이 분 남았어요. 진짜 추워. <laughs> 차에 타서 뭐랬지 괜찮아? 뭘 데리러 와.
어, 왜 그래? 너 그런 거 아빠한테 그러면 안 돼.
아, 그래 너 장가가지 마. 어, 더 이상 내 앞에서 보이지도 마. 아,
쫓아내, 쫓아내.
아, 싫어, 싫어.
솔직하게, 엄마 솔직하게. 나랑 여행하기, 누나랑 여행하기.
나랑이 훨씬 낫지.
난 아빠랑 여행하는 게 제일 좋아.
아니, 둘 중에 하나 골라봐.
아니, 무조건 둘 중에 한 명 해야 돼.
하나만 올라. 똑같아. 둘 다 지옥이야.
아니, 아니야. 한 명만 골라. 솔직히 골라봐.
포기하겠어.
한 명만 골라.
싫어.
나한테 얘기했던 거랑 말이 다른 거 아니야? 빨리 얘기해.
뭐야?
뭐야, 나한테 뭐, 뭔 얘기를 했길래.
일단 나를 수발을 잘 들어주는 건 태연이가 더 수발을 잘 들지.
그렇지. 그래, 임마.
너는 비용이 많이 들어.
너는 거의 상전이야, 임마.
좀 성가신 존재야.
그래서 누나랑 여행하는 게 더 좋다?
더 편하지? 나 신경 쓸 게 없거든. 엄청 많아.
엄마랑 나랑 여행 다닐 때는 진짜 뭐, 뭐 없었잖아. 홍콩 빼고.
홍콩은 홍콩을.
홍콩은 날이, 날씨가 좀, 날씨.
홍콩은 너무 더웠어.
날씨가 더워도 싸울 이유가 없으면 안 싸우잖아.
말을 안 들어. 아니, 엄마가 새벽 다섯 시에.
아, 잠깐만, 말은 안 했는데.
아니, 그때는 내가 새벽, 새벽 한 네 시쯤 일어나서 노래를.
엄마가 노래 불렀어?
홍콩은 나도 처음이라서 나도 길을 모르니까 나도 긴장하고 이거 봐야 되고 여름이라 막 날씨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고 엄청 끈적끈적한데 나는 그 긴장하고 잤단 말이야? 근데 엄마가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팍! 막 이러 <laughs> 갑자기 막 웃어. 그 내가 잠결에 아, 엄마 좀 조용히 좀 해줘 했더니 엄마가 그거 말했다고 엄마가 화가 난 거야. 나 너 안 다녀! 막
이제는 와서 웃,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잖아.
어.
아닌 것 같은데 엄마는?
아니 그때 어- 엄마가 홍콩 들어가자마자 아빠가 데리러 왔잖아.
아,
그래서 엄- 아빠가 이제 엄마가 잠시 났어 말했는데 엄마가 제일 처음 나 자연이랑 다시 여행 안 가.
<laughs> 이십육 유로 나왔어요. 몇, 몇 유로 나왔게?
오십. 사십.
이십육.
헉, 진짜? 너무 괜찮은데?
가시죠.
괜찮네.
점심 어디로 가는 거야?
유대인 지구 옆에 있는
타베르나 델 쌀이라는 곳, 타베르나 델 라 쌀이라는 곳으로 menú del día 먹으러 갑니다.
타베르나 라쌀.
뒤에 쪽이 보이는 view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히랄다 탑이 보이는 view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열두 시 되기 전에는 무조건 오셔야 돼요. 지금 완전 자리 꽉 차가지고 나가는 손님들도 한 여섯 팀 봤어요. 이제 여기가 유대인 지구입니다. 옆집과 옆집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서 뽀뽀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가깝다 그래서 뽀뽀지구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이제 들어가니까 이제 또 파티 시작인데? 역시 일요일이어서 그런지 이제 또 파티가 또 시작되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집과 집이 가까워서 뽀뽀를 할 수 있을 만큼의 거리가 되는 것 같아요. 철창 없으면 바로 옆집으로 넘어가겠는데? 여기가 유대인 지구에서 가장 넓은 지역이지 않을까. 여기가 제일 넓은 광장 같은 느낌이에요. 오늘 밥을 먹을 곳이 여기입니다.
아, 사람 너무 없지 않아?
한번 물어보자.
어.
그래도 사람 없어도.
메뉴 델 día 있냐 물어봐.
Hola. Perdón.
Buena.
Buena. Hola, buenas.
Buenas.
Uh, tengo una pregunta. Aquí ahorita está abierto.
Eh, está abierto. Pero, ¿qué quiere comer?
Nosotros queremos comer menú del día.
Menú del día no.
No tiene.
No. Ahí solo la carta.
Ok, ok.
Lo de la carta.
Ah, ok, ok. Ah, afuera tiene. Yo voy a ver afuera.
Ah, vale, vale.
Sí, muchísimas gracias.
Vale, vale.
여기에 menú del día는 없고 그냥 일반 다른 메뉴들은 있대요. 그럼 일단 여기 패스?
패스.
지금 다른 식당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맛집을 지금 찾기가 어려워서 여기 있는 현지인 분들한테 물어봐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Buenas tardes.
Hola.
¿Tú, tú vives aquí en Sevilla?
¿Qué quieres, hijo?
¿Podría recomendar un restaurante? Yo soy de Corea del Sur. Yo quiero comer una comida de muy especial.
Bueno, yo te voy a decir varios, pero tienes que ir para el centro, para allá.
Ah, allá.
Todo seguido. Llegarás a la Alfalfa, a la plaza de la Alfalfa. Si sigues, si sigues derecho, hay una calle que se llama eh, Alcaicería de la Loza.
Oh, ¿me puede enseñar un nombre del restaurante?
Barbiana. Barbiana.
Oh, ok, gracias, gracias.
Al lado hay otro que se llama Góngora, ¿eh?
¿Sí? Ah, ok, ok, muchísimas gracias.
Allí voy yo mucho a comer. No sé si es mi favorito, pero es uno de los que más me gusta. Se come muy bien.
Ah, ok.
Caro.
Pero muy caro.
No pidas marisco, no pidas, no pidas cigalas, no pidas gambas, ¿eh?
¿Qué, qué menú es todo? Sin, sin marisco.
Claro, mucho, mucho, mucho pescadito frito, muchas tapas, eh, que son pequeñitas, que son...
Ah, tapas y pescado. Oh.
Eh, es muy bueno, mucha calidad.
Ok, muchísimas gracias, señor. Muy amable.
Que disfrutes, ¿eh?
Gracias. 음식점 하나 추천받았어요.
설정 좋아?
평점은 사 점 일이야.
가자. 영업 종료잖아.
근데 십삼 시부터 영업 시작이래.
근데 여- 지금 십삼 시 넘었는데?
어, 오늘 월요일, 일요일날 쉬는 것 같은데?
아,
일요일 휴무래. 아이.
메뉴들 뒤에 있네.
Buenas tardes.
Hola, ¿qué tal?
Sí, aquí tiene menú del día.
No, menú del día como tal, no, tenemos carta.
No.
Esto va, va a la carta. A ver si encuentro una en español <laughs> y se la enseño. Mira.
Ok, ok.
Y cuando vea dos precios, el pequeño es la tapa y el, y el otro es la ración.
Mm. Mm, ok, ok, ok. Yo voy a preguntar a mi hermano.
Venga, perfecto, gracias.
Gracias. 여기에 menú del día는 없어요. 아까 왔던 유대인 지구를 다시 돌아서 다시 센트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난 상관없어. 한국어 메뉴판도 있대. 야, Traveler's Choice도 있네.
지금 걸어가다가 식당을 봤는데 주 안달루시아 대한민국 명예영사관 스티커가 붙여져 있어요. 아, 고기 봐 뒤에. 아, 밥 좀 먹어봅시다.
뭐야?
여기에 한국어 메뉴 있다 그러지 않았어?
엄마한테 있잖아, 아까.
Señorita, aquí escrito tiene menú de coreano, pero no tiene.
¿Menú de coreano? Sí. Ahora se lo doy.
Sí, sí, por favor. 조금만 기다리시면 한국어 메뉴 갖다 주실 거예요. Gracias.
한국어 메뉴판 뭐야?
엄마 한국어 메뉴판 보세요. 전 고기 좀 볼게요. 여기는 약간 고기 맛집인 것 같아, 누나. 과테말라 있을 때 대세관 직원분들이 가시는 식당들이 제일 맛있는 식당이에요. 누나는 만약에 고기 먹는다면 뭐 먹고 싶어?
나는 이베리코 타다키를 좀 먹고 싶어. 그냥 작게 나오는 거. 사 유로 병은 이십이 유로.
Do you want something to drink?
Uh, we're gonna ma- order the menu first.
The menu? Are you ready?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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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ready.
Okay. Okay.
Uh, one caprese salad, salmon tartar.
Mm-hmm. Salmon tartar.
Yeah.
Y uh, ochocientos gramos de y ribeye de vaca.
Es que las piezas vienen cortadas, entonces ochocientos gramos justos no tenemos.
Ah, ok.
Las de ahora son de cuatrocientos.
En cuatrocientos, por favor.
¿cuatrocientos?
Sí.
Vale.
사백
¿Y qué punto? ¿Bien hecho? ¿Medio? ¿Poco hecho?
메리오.
Uh, medio, por favor.
¿Medio? ¿Es todo para compartir?
Sí, todo para
음료
¿La carne también?
compartir.
안 시킨 거 없나?
Sí, carne también.
음료 어떡할까?
Quiero beber un tinto blanco, tinto rojo.
¿Un tinto rojo?
Vino. Sí, pero ¿me puede recomendar?
Hay uno que es de aquí, de Sevilla, que está muy bueno.
Sí, una, una, por favor.
¿Ese? Una copa.
Sí, una copa, por favor.
코바? 코바 말고 잔으로만?
어, 잔, 잔. 누나 병으로 먹을 거야?
지금 생각 중이야.
Ah, momento, momento. Ella quiere pedir una botella, por eso nosotros necesitamos hablar.
Ah, vale.
그냥 하나가 조금 나눠 먹어, 한 병 가지고.
그러니까 한 병으로?
한 병?
Una botella, por favor.
Una botella, vale.
Sí. 그래서 오백 그램 안 된다 해서 사백 그램으로 시켰어요. 그리고 고기나 이런 모든 음식들은 나눠 먹을 거라고 얘기해서 고기도 나눠 먹는다면 다 잘라서 주니까 괜찮을 거예요.
좋네.
Wow. Vino de Sevilla, ¿va?
Sevilla, local.
Local. ¿Te gusta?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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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one of my favorites.
Oh, gracias.
You want to try?
Mm, perfecto, me gusta muchísimo.
Gracias. <laughs>
진짜 좋다. Muy bien.
Muchas gracias. How do you say 감사합니다?
예.
Sí. ¿Cómo, cómo tú sabes coreano?
Poquito, es decir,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and that's all.
안녕하세요. No. <laughs> 와.
<laughs>
Tartar salmon
와.
and caprese salad. Enjoy.
Gracias. 스페인어로 잘 먹겠습니다는 buen provecho.
Buen provecho.
Buen provecho.
Buen provecho.
눈 보면서 얘기해야 돼.
Buen provecho.
Buen provecho, buen provecho.
아, 참치 타다키. 이건 샐러드.
바질 너무 맛있어.
어?
코스트코 바질 맛.
이게 치즈지?
모짜렐라. 응, 모짜렐라 치즈. 근데 바질에 뭔가 가루 같은 게 있어.
음, 바질향 너무 좋다.
어, 너무 좋지?
바질에 치즈팝을 섞었나?
치즈가루.
음, 이게 치즈가루지. 파마산 가루 같지 않아?
응, 너무 맛있네.
치즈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지?
나 치즈가 사기야.
음, 치즈에 우유 맛이 가득합니다.
여기는 세비야 맛집 중에 하나다. 포르투에선 비눔이었고 리스본은 딱히 없었고 세비야는 여기야. 아니야, 리스본 산트라. 산트라의 인꼬문.
인꼬문.
인꼬문 괜찮았고 그 다음에 세비야에서는 엘파사이가 진짜 괜찮네요.
인꼬문.
참치 타르타르. 와.
음, 너무 맛있다.
와.
뭐?
참치 타르타르 미쳤는데? 빨리 먹어봐.
내가 연어 타르타르.
연어야? 연어 타르타르.
근데 밑에 한국에서 파는
밑에 사과가 있는 게 더 맛있지 않아요?
어, 사과를 넣었네. 맛있네. 연어랑 사과가 잘 어울린다.
음, 원래
그라시아스. 와, 우와.
오, Aproveche. 맛있어? 잡숴봐.
개맛있을 것 같은데?
버섯 같아.
와.
부드럽기가 버섯이야.
아, 고기 굵기 진짜 잘 맞췄다, 이거.
음, 너무 맛있다. 너무너무 맛있네. 음.
조금만 필까?
음.
아, 고기가 살살 녹는다, 입에서.
너무 맛있다, 이거. 행복해. 모든 화가 다 풀리네.
청주 타베르나가 훨씬 맛있어.
난 너무 맛있는데?
난 이거 먹을래. 볼랑.
Cardamomo y curry amarillo.
스페인식 프렌치 토스트? 청주 타베르나가 잘하는 거야.
응.
Es un vino dulce y va muy bien acompañando los postres, ¿vale?
아, 그라시아스.
Es una invitación, ¿vale?
체리주 아니야, 이거?
그렇게 생겼는데 아닐 것 같아. 아닌데?
비슷하지 않아?
마지막에 또 한약 맛이 나.
근데 체리주보단 조금 묽어.
와, 초코즙이 안에 흐르는데?
블랑 같은 거.
음, 음.
스페인식 프렌치 토스트 또리하. 영수증 달라고 이제 나갈까? 이렇게 해서 총 백이십삼 점 오공 유로 나왔습니다. 여기 엘파사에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이제 밥 먹고 나오니까 이제 세 시 삼십칠 분이에요. 좀 추워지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숙소 가서 옷 좀 갈아입고 스페인 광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날씨가 분명 좋았는데 이제 또 비가 오기 시작해요. 아, 이 불쌍한 말들 또 달리고 있구만. 스페인 광장에 왔습니다. 여기 세비야 광장은 누나가 신혼여행 때 웨딩 사진 찍었던 곳이거든요. 여기는 누나가 더 잘 알아요. 어디서 스냅 사진 찍었어?
여기서.
그, 이쁘게 잘 나오겠다 여기.
Do you want me to take a picture?
Créeme, yo pienso que este es también
가운데로 오라 그래.
más familia, más.
Come a little closer,
누나가 스냅 사진 찍었던 곳이라고 이 층으로 올라왔어요.
slower. I don't know what it is you do. I've been looking At you all night trying to figure you out.
누나,
I just wanna make you smile.
그 누나 먼저 올라가서 시범 보여줘봐. 오, 오, 이렇게 하니까 또 괜찮네.
I wanna kiss you
여기서 스냅샷은 이렇게 또 찍은 거야? 어머, 올라갈 수 있어?
It's what
엄마 이거 진짜 위험해.
여기 이게 벽 돌이 위험한 거 아니야?
아니, 조심해.
아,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한번 올라가자, 한번 올라가자.
아니, 아니, 아니.
앉을래? 여기가 넓, 면적이 더 넓어.
올라와야죠. 점프.
됐어, 됐어. 야, 밀어 넣어줘야지. 야, 이게 올려놓기만 하면 어떡하냐.
밀어, 밀어.
파레트가 밀어. 아유, 세상에.
Falling in love.
내려오고 싶으신가요?
You set my wheels in motion.
파레트 내리기.
I'm going crazy for you. I smooth like the ocean.
이제 올라가려고?
왜? 난 올라가면 안 돼?
See you want this too. Cause you've been looking at me all night, trying to figure me out. I just wanna let you know that I ain't playing no games.
저기가 그 김태희가 씨에프 찍었던 곳이에요.
어. 아, 여기가?
네. 이제 보트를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이런 관광지에서 보트 가격은 한 사, 오만 원 하는데 솔직히 마차 탈 바에는 차라리 여기서 보트 타는 게 낫다.
나 마차는 그거는 동물학대 현장에서.
엄마는 보트가 몇 유로면 타실 거예요?
이십까지. 맥시멈 이십까지.
누나도 maximum 이십?
어.
Buenas tardes.
Hola.
Sí, hoy nosotros tenemos tres personas. ¿Cuánto cuesta?
seis euros, treinta y cinco minutos.
¿Puedo pagar tarjeta o solo efectivo?
No, solo efectivo.
괜찮은데? 응.
Yo, yo, yo tengo mucho pesado, está bien.
Gracias.
No te preocupes. ¿Quién rema?
Yo.
Vas en medio mirando para allá, ¿vale?
오케이, 오케이. 와, 우와, 우와, 우와. 어떻게 줘야 되지?
너도 어쩌냐?
저라. 저라. 뭐하냐 너.
야, 뭐하냐?
<laughs> 어떻게 줘야 돼?
뭐하냐? 밀어, 밀어.
어, 바닥이 밀려.
나 방법 찾았어. 찍고 이렇게 밀어.
<laughs> 줘봐.
이게 더 빨라, 진짜로.
뚝딱 뚝딱. 오야.
와, 좋다. 좋다, 좋다.
이렇게 잡아, 이렇게, 이렇게. 일단 우리 반은 넘었거든요? 지금 여기서 돌려요, 어떻게 해요?
돌리자. 나 못 달 것 같아.
야, 내가 혼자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둘 다 나와봐.
야, 야, 엄마 하게 냅둬. 어, 엄마 너무 그거 놓으면 안 돼.
오오오.
엄마.
난 안 되는 걸로.
좋아.
바지 싹 다 젖었어요.
나도.
진짜 고라니 치고 팬티까지 젖었어. 아, 배 타자고 한 사람.
야.
배 타, 배 타자고 한 사람, 소감.
스페인 그 대항해 시대를 몸으로 체험할 수 있었다.
어,
육 유로를 내고 노동을 한 기분이에요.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나 이제 배고파. 나, 나, 너 너무 많이 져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
우린 배가 안 꺼졌는데? 난 배가 안 꺼졌는데?
스페인 광장에서 노 엄청 젓고 이제 갑니다. 아니 이게 날씨가 말이 안 되는 게 또 비 올라 그래.
요번에 먹어볼 아이스크림은 할머니 아이스크림입니다. ¿Puede recomendar una buen sabor helado?
¿Qué se te apetece? ¿Qué te gusta más? ¿El chocolate, la fruta, algo más dulce, menos dulce?
초콜릿 아니면 과일 뭐 어떤 거는?
Mi, mi favorito es crema de queso de la abuela.
아, 이거래. 내가 봐서 시그니처 메뉴인 것 같아. Sí, esto, por favor.
¿Tarrina o cono?
아, 누나 컵 아니면 cono.
먹고 싶은 거 있어요?
Manzana?
Más
예, esto y manzana. 근데 먼저 맛보세요, 엄마.
아, 사과 맛있어.
맛있어?
응, 사과. 과육이 좀 씹혀.
진짜 새콤달콤한 게 너무 맛있다.
어. 마트에서 사과 좀 하나 사볼까? 사과 많은데 너무 작고 안 맛있어 보여서 안 샀거든?
이 색깔 사과를 먹어야 돼.
근데 여기도 사과가 종류가 너무 많더라고.
라 아부엘라 아이스크림 좀 와서 사과맛, 사과맛 한번 꼭 드셔보세요. 이제 저녁 먹으러 파이브가이즈 왔습니다. 오, 과테말라에서 미국 경유해서 한국 올 때 많이 먹었거든요. 요번에 저희가 낀 거는 베이컨 치즈버거에다가 토핑은 열다섯 개 토핑 다 추가했고, 누나도 치즈 핫도그에다가 열다섯 개 토핑 다 추가했어요. 근데 여기는 너무 좋은 게 토핑이 무료라서 웬만한 토핑 그냥 다 넣어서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 또 장점 중에 장점이 여기 이제 여기는 땅콩들이 무료예요. 그래서 무제한으로 퍼서 먹으면 돼요. 근데 여기 땅콩이 겉에가 소금이 좀 칠해져 있어가지고 되게 짭조름해요. 이제 밀크쉐이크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케찹을 이렇게 눈치 안 보고 많이 담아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여기서 먹고 가도 이렇게 봉지에다가 줍니다.
감자 너무 많아.
와, 감자 봐. 감자가 넘쳐난다, 넘쳐나. 와, 감자 막 해가지고 엄청 뜨거워. 아, 핫도그 비주얼 봐. 와, 이런 게 진짜 real 핫도그지.
진짜 영화에 나오는 핫도그야.
토핑 열다섯 가지가 들어가가지고 이래요. 아, 한국에서 먹는 햄버거는 사람들이 약간 간식 대용으로 많이 먹는데 이건 진짜 식사예요. <coughs> 감자튀김에다가 밀크쉐이크 찍어서 먹으면 음, 여기 이제 햄버거에다가 이 마요네즈 좀 더 짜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와우. 음, 핫도그는 어때? 안에 토핑이 더 많이 들어가서 더 맛있지?
햄버거 같아.
버섯이 더 들어가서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 파이브 가이즈는. 이제 다 먹고 갑니다. 맥도날드에서는 햄버거 한 두 개 정도 먹어야 배부른데 파이브 가이즈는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다. 이제 세비야에서 마지막 저녁으로 파이브가이즈 먹고 이제 오늘 영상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I see it in your eyes.
Yeah, I can read the signs. You need to get away. It's time we make a change. Oh, you know you'll always have me. Baby, I will always stay with you. So put your trust in me.